오늘 신랑 신부님이 해주셔야 될 가장 큰 일은 여유가 있으면 로비에서 한 이, 삼 분 정도 찍을 겁니다. 왜냐면 신랑님 인사하는 것도 가능하고 팔짱을 끼실 때에는 이렇게 끼시는 거예요. 이게 아니고 이렇게. 예, 예, 요것만 기억하시면. 예.
일단 우리 차례
아, 어, 여기 한 번요. 예. 어머님도 저 한 번만 봐주시면 찍겠습니다.
근데 저희한테 내용이 전달이 안 돼 있어가지고.
예. 예, 아버님
오신대 여기서 진짜 사진 찍을까?
지금도 쉴까요? 예, 그러시죠 뭐.
지금 바쁘신 난 어때?
예. 예, 앉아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앉지 마세요.
예, 예.
가만히 계세요.
제일 좋은 호칭입니다. 저기요, 아저씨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나 부서장님이 아니야.
좋습니다. 활짝 웃어주세요. 바로 촬영 시작합니다. 활짝. 한 번 더. 예. 예, 잠시만 그대로 계세요. 그대로. 예.
어머님이랑 장모님이
예, 우리 어머님도 마찬가지로 이거 보시고 마찬가지로 있어요. 농담인데 절 보시는 거예요? 어, 근데 어머님 왠지 우실 것 같은데. 어머님 붙어주세요. 예. 하나, 둘. 여기도 한 번 더 연출할 건데 우리 사돈끼리만 얼굴 봐주세요. 그리고 이제 신부님이 왔다 갔다 하시면 예, 아예 감사합니다. 예, 어머님이 이제 다 하시는 식으로 예, 그렇죠. 반대에 가시면 반대로. 근데 기울일 때 이렇게 기울이는 게 아니라 살짝 앞으로. 예, 서서도 마찬가지십니다.
이게 천마차야, 천마차.
예? 활짝. 아, 좋습니다. 활짝 웃어주세요. 어, 신부님 울 것 같아? 안 돼요. 그러면 울면 안 되는데 조금만 더 하죠.
네.
신부님 좀 붙어주세요. 예. 신부님은 신랑님 팔짱.
아.
예, 팔짱 웃어주세요. 하나, 둘. 서로 대화 막 하는 거예요. 부부간에. 예, 그렇죠.
어.
뭔 대화일까?
아, 빌리신 거예요? 사신 건 아니에요? 여보, 내가 찍어줄게.
네.
그래요? 아, 예. 제가 여기 뒤에 뒤에 있을까요? 예.
어?
자, 하나, 둘, 셋.
예, 저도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한 번 더.
아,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음, 예, 예.
죄송합니다.
저 서른, 서른, 스물아홉.
네. 감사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유.
예, 신랑님 와주시고 앞으로. 아니, 아니, 앞으로. 예, 보시죠. 예, 신랑님. 손을 잡겠습니다. 예, 음, 예, 한다면 요건 이렇게 가야겠죠? 근데 아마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그래서 활짝, 가능하면 활짝. 예, 서로 한번 봐주시고요. 아니, 서로 한번, 서로 한번. 예. 예, 좋습니다. 예, 잠시만요. 신랑님, 활짝 웃는 게 입을 이게 아닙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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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마찬가지로 신부님도 신랑님 마주 봐주세요. 아유, 그렇죠. 좋습니다. 예, 이번에는 부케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 정면 한번 봐주세요. 두 분 다. 한 번 더 찍을게요. 거의 다 됐습니다. 조심.
아, 예.
예, 무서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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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까?
나름대로. 예, 예, 예. 확실히 결혼 예식이. 아유, 신부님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예, 너무 잘하셨습니다. 한 번만. 예, 좋습니다. 마주 보실 거예요. 마주 보실 거예요. 예. 예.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예. 하나, 둘, 셋. 예. 신랑님 눈 조금만 더 크게 떠주세요. 자연스럽게. 그렇죠. 아, 좋습니다. 예, 좋습니다. 더 찍겠습니다.
실장님 잠깐만.
예.
멕시코에서 이렇게 거쳐서 오시는 거잖아요.
어, 그쵸. 저는 엘에이로.
와, 아이고, 지금 한참 가고 있으니.
어, 맞아요. 맞습니다. 예.
자, 됐습니다.
예, 신부님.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아, 그쵸.
예, 죄송합니다, 신부님.
대나다 대나. 백개 백개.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예.
감사합니다. 예, 동영 봐주시는 거예요?
아, 예, 나, 안 나오세요.
활짝 웃어주세요.
네.
그 상태에서 저 한번 봐주시는 거예요? 얼굴, 그렇죠. 잠시만요. 한 번 더 찍겠습니다.
너 왔었잖아. 맞아요, 맞아요. 아르헨티나인가?
굉장히 친한 친구시죠? 네. 마주보고 파팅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어, 예. 아니, 이게 제가. 예. 우리 어머니, 예, 어머님도 그냥 손 놓으세요, 그냥. 하나, 둘, 신부님, 목, 괜찮아. 하나, 둘.
아, 네, 감사합니다.
하나, 둘. 분이서 박수 치는 거예요. 네, 아이, 감사합니다. 다리가. 다리가 우리 신부님 쪽으로 봐. 그렇지. 하나, 둘, 셋. 그렇죠? 예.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활짝. 신부님은 저 봐주세요. 신부님만. 셀카 찍으실 때 신부님만. 살짝 앞으로. 예, 그렇죠. 예, 좋습니다.
어, 같이.
활짝 웃어주세요. 예, 그렇죠? 예. 아유, 감사합니다. 신부님, 캠 살짝만 내리세요. 예, 다시 한번 내리세요. 네. 활짝. 도전하시면 주인공이 되실 거예요. 하나, 둘. 활짝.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보시면서. 네. 네. 하트 한번 할까요? 하트. 네. 네.
예.
어, 그러면은 빨리 올라와.
아유, 감사합니다. 조금만 더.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보세요.
네.
예. 예, 우리 선생님 자꾸 얼굴이 들어가셔. 예, 친척이십니까? 네. 그렇죠. 예, 감사합니다. 예.
하나, 둘, 예. 우리 선생님, 우리 신부님은 저 봐주시고요. 하나, 둘, 아직 안 찍었습니다. 멀어지고.
어색하다. 너무 많이 찍어서 어색하네요.
예, 됐습니다. 예, 됐습니다. 예, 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신부님 입장하셔야 돼서요. 잠깐만.
어머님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보시면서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네. 이렇게 더, 네.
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열두 시 정각 이경희 자매님의 장남 신이삭 형제와 양상진 형제님과 유정자 너무 많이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세요. 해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찬송가 이백팔십칠 장이며 받으신 이어서 신랑 신부의 귀중한 혼인 서약과
드립니다. 두 사람이 주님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의 뜻과 신부 양혜진 자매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남편된 도리를 다할 것을 하나님 앞에서 엄숙히 약속하십니까?
예!
할 때나 가난할 때나 남편을 사랑하고 도와주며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아내된 도리를 다할 것을 하나님 앞에서 엄숙히 약속하십니까? 네. 신부가 하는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러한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승리하심을 쫓아 결합해 준 것을 감사드립니다. 영광을 받으시기 원합니다. 이들의 자손에게도 하나님 은총이 함께하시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니다. 부모님과 친지분들을 모신 가운데서 원만한 결혼이 성립되었으므로 이에 하나님
존경하는 주례 목사님께서
참으로 아름답고도 신비로운 비밀이 담겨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우리의 몸은 언젠가 세상을 떠나야 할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사람의 모습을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남자와 한 여자의 관계를 함께 살아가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사람을 사랑, 그 영혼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과 영적으로 결합하게 되고 하나님의 완전한 사랑입니다. 오늘 신랑 신부 운명을 같이 하면서 함께 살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하시기 바랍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아내는 남편을 머리처럼 받들고 존경하고 그에게 복종하라고 명하셨습니다. 그 아내와 합하여 그 둘이 한 육체가 될지니 이 비밀이 크도다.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위해서 목숨을 아름다운 모습이 두 사람의 생활 속에 이루어질 것을 부탁드립니다. 한 사람이면 패악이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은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있는데 그러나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을지라도 에, 그리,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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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뭐 있지? 그리고 신랑 신부는 이제부터 새로운 부모님을 또 맞이했어요. 신랑은 장
힘들 때 기도하고 기도게 하소서. 오직 사랑 안에서 모든 일 결정하기 하고 기다려주며 걸음을 사랑에 의해 주님은 오직 사랑 안에서 하루를 살리 우리를 사랑하신 그대를 사랑.
네.
예, 키스 준비하세요. 예, 예, 키스를 하세요, 지금. 예, 잠시만요. 제가 할게요. 하나, 둘, 셋. 예.
하나, 둘, 하나, 둘, 활짝, 활짝. 아버님, 아버님 있으셔야 돼. 예, 아유, 좋습니다. 예, 그대로 계세요.
태아, 촬영하고 바르게 예쁘게.
예. 저희 선생님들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혹시 이제 어떤 찾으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활짝 웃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좋습니다. 예. 이제는 서로 다 손을 잡은 거예요. 안 가져오셨습니까? 예? 예, 아버님, 손. 하나, 둘, 친구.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서로 한번 마주보실게요. 예, 됐습니다. 예.
네, 다음은 친구와 지정.
예. 아닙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예, 좋습니다. 지적할 수가 없는데. 예, 선생님 지금 예, 머리 만지신 분 살짝 더 오른쪽 올 수 없나요? 예, 좋습니다. 예, 잠시만요. 제가 하라고 하면 하는 겁니다. 하나, 둘, 박수! 하나, 둘, 셋! 예. 받으신 분 가지고 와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예, 활짝. 어, 죄송합니다, 선생님. 단추 한 번만. 예. 앞줄만 단추 한 번 부탁드리고, 차렷은 이렇게 하는 게 예. 예. 아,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혜진이 누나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